지금부터 이천십오년 십일월 십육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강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이 시간 주님 앞으로 나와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팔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아, 저에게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외동 딸이기에 더없이 이쁘고 사랑스러운 딸입니다. 어디 한 군데라도 다치기라도 해도, 다치기라도 하면 마음이 상합니다. 학교에서 혹시나 왕따를 당하지 않을까 언제나 노심초사하지요. 다른 나쁜 아이들과 함께 휩쓸리지 않을까 언제나 걱정합니다. 아마도 자녀를 둔 모든 부모의 마음이 저의 마음과 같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설사 딸이 나쁜 길에 접어들었다고 하더라도 부모된 심정으로 딸 편을 들지, 딸 편을 들지 다른 편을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영화 중에 이런 영화가 있었지요. 죄를 지은 아들을 끝까지 감싸고 보호해준 엄마의 이야기였는데요. 제목이 마더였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중요한 것이 아니라 찾아보지는 않았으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지요. 모든 부모의 마음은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자녀가 혹시나 나쁜 길로 가더라도 꼭 돌아올 것을 믿으며 기다리고 돌아왔을 때 잘 왔다고 반갑게 맞이해주고 어디 다친 곳은 없는지 상한 곳은 없는지 먼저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우리의 존재가 바로 이러한 존재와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구절은 이렇습니다. 칠 절인데요. 그 첫 번째 언약에 결함이 없었더라면 두 번째 언약이 생길 여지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언약을 주셨습니다. 구약이지요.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흡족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실 모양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 제대로 지키지 못했습니다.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첫 번째 언약, 흠없고 거룩한 그 언약이 그들로 인해서 실패한 언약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실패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잘못으로 인함이 아니라 순종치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이지요. 그렇지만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보다 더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언약을 만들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약속이지요. 팔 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나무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날이 이를 것이다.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두 번째 언약을 약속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끝까지 기다리고 계시지요. 하나님 곁으로 돌아올 수 있는 여지를 언제나 남겨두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 언약을 통해서 그 통로를 열어놓으셨듯이 그 첫 번째 약속으로 안 되어서 이제는 두 번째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또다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두 번째 언약을 잘 간수해야 합니다. 잘 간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저질렀던 잘못처럼 또다시 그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언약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 우리는 어쩌면 영영 하나님 곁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저는 부산에서 태어났으니 부산이 고향입니까? 맞지요. 육신의 고향은 자신이 태어난 곳 바로 그곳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고향은 우리의 탄생지, 우리를 만드신 분이 계신 곳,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나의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객지를 떠돌다 마지막을 맞이하는 비참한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결과를 원치 않으십니다. 돌아온 탕자 이야기처럼 아무리 패악질하고 잘못을 저질렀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때를 기다리시며 우리의 귀환을, 귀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십이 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함을 긍휼히 여기겠고 더 이상 그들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우리의 불의함과 죄, 죄악은 하나님께서 절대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하십니다. 무엇으로 인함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함이지요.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십 절입니다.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날 뒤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생각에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다가 새겨주겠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언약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인 것입니다.
어렵습니까? 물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보답입니다. 어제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내가 갚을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밖에 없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 부모님의 그 큰 은혜를 고스란히 되돌려 드릴 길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 말씀에 잘 따르며 사는 것, 그것이 가장 큰 효도다 라고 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그대로 돌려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 몸 하나 우리는 구원하지 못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잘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불순종으로 인해서 첫 번째 언약이 아닌 새로운 두 번째 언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듯이 두 번째 언약에 대해서는 우리가 철저히 지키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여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언약, 잊지 말고 그 언약에 따라 충성된 삶을 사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사랑, 첫 번째 언약으로 안 되니 이제 두 번째 언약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 두 번째 언약에 언제나 순종하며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뜻에 따라 우리의 의지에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세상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아무리 우리를 괴롭히고 힘들게 할지라도, 그리고 우리를 유혹하여 우리에게 너무나도 많은 재물과 부와 그리고 권력과 명, 명예를 안겨주더라도 그러한 것에 심취하지 말고 유혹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깨워주시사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회개의 기도로 나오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의탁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